가장 취약한 부분을 가장 눈에 띄게 만들어서 공격용으로 쓰는 거야. 자네 수다가 왜 필사적인지 아나? 그게 위장이기 때문이야. 듣고 말하는 것이 장애가 아직도 부담스러운 건가?
여섯 살 때였어요. 유치원에서 재롱잔치를 하는데 우리 초록반은 악기 연주를 했거든요. 내가 맡은 건 카우벨. 그냥, 그냥 때 맞춰 흔들기만 하면 되는 건데. 음정도 없고 리듬도 없고 그냥 한 번 딸랑. 일 절 끝날 때 한 번, 이 절 끝날 때 한 번. 캐스터네츠나 탬버린에 비하면 일도 아니죠. 그날 연주를... 연주? 우리 아빠가 비디오 카메라로 찍었는데요. 우리 초록반은 열다섯 명인데 멀리서 봐도 내 얼굴이 확 들어와요. 다른 애들처럼 분명히 있는데 내 얼굴만 다르거든요. 아까 필사적이라고 했죠? 그때 내 얼굴이 그랬을 거예요. 필사적인 거. 별것도 아닌데 못 올려도 상관없고. 그런데도 안절부절 눈동자는 왔다 갔다. 잔뜩 긴장해서 어깨는 솟아있고. 장애란 건 그런 거예요. 남들한텐 아무것도 아닌데 나 혼자 필사적인 거.
그래서 그때 카우벨을 울렸나?
모르겠어요. 너무 오래돼서.